천왕사 마돈나 있습니다. 천왕사 마돈나 그 촬영은 부평고등학교에서 촬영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부평고등학교 선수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출연합니다. 더블 패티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 저 안 봤습니다. 그 더블 패티 아직. 자, 장 선수 1대1인 가운데 세 번째 판 경기를 가지겠습니다. 짱구님 들어오셨네요. 프로필 사진 좀 <laughs> 말을 못하겠습니다.
네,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뒤로 물러나면서 홍사파 김철겸 경고받습니다.
그 천왕사 마돈나 그 나이 때 아마 김진장사 나올 겁니다. 김진장사 나이 때입니다.
오른다리 앞으로 빼면서 전도언 선수가 경고받습니다.
자, 전도언 장사 경고를 받으면서 양 선수 경고가 되겠습니다.
양 선수 하나씩 경고 하나씩 받아요.
여기서 이긴 선수가 자, 3회전이 잡치기, 자, 밀어치기는 잡치기 기술로 전도언 장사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3회전에 진출을 하네요.
전도언 선수가 빠른 잡채기를 보여주면서 2대1로 승부를 내고 2조 8강에 진출했습니다.
어우.